안녕하세요, 바다열차입니다. 영상에 음성을 넣는 건 이번이 처음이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개통을 앞둔 경의중앙선 운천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운천역 간판에서 왼쪽으로 조금만 이동하면 코레일 광역전철과 여객열차 승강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열차 대기실이 있습니다. 카메라로 확대해보면 엘시디 전광판이 설치된 것이 보여 대합실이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또 왼쪽으로 카메라를 돌리니 승강장 일부가 보입니다. 승강장도 카메라로 확대해봤습니다. 특이하게도 역번호가 없네요. 컨테이너 뒤에는 개찰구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널목으로 이동하여 건널목에서 바라본 운천역 승강장 모습입니다. 운천역을 통과하는 전동열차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